앞에서는 턱관절을 망가뜨리는 습관에 대한 짧은 영상이 있었는데요. 보여드렸던 것처럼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즐기거나 한쪽 방향으로만 씹는 식습관, 아니면 뭐 평소에 턱을 괴거나 엎드려 있는 자세는 모두 턱관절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두 공통적으로 턱에 강한 압력이 가해지거나 관절이 옆으로 밀리는 동작들인데요. 이런 습관이 장기적으로 유지되면 턱관절 디스크에 스트레스가 누적되고 결국에는 디스크가 밀려나기까지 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턱에서 소리가 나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통증 때문에 입을 벌리기도 힘들어요. 증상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습관만 고쳐주시고 간단한 마사지만 해주셔도 턱이 보다 편해질 수 있으니까 모두들 안 좋은 생활 습관 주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